4.3 당시 행방불명됐던 희생자 7명의 유해가 70여 년 만에 가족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특히 경북 코발트 광산에서 희생된 유해의 신원이 처음으로 확인되면서 행방불명된 가족을 애타게 기다리는 유족들의 마음을 달랬습니다. 안서연 기자입니다.
유족들이 5구의 유해를 품에 안고 제주공항 대합실로 들어섭니다.
행방불명 4.3 희생자 5분께서 고향 제주에 도착하셨습니다.
제주가 아닌 지역에서 발굴된 4.3 희생자들입니다. 대구 형무소로 끌려갔다가 숨진 고 송두선 씨와 고 임태훈 씨의 유해도 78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집단학살이 벌어진 경북 경산시 코발트 광산에서 처음으로 확인된 4.3 희생자입니다. 행방불명된 아버지 대신 어머니의 성을 따라야 했던 딸은 이제야 아버지를 불러봅니다.
이제 나가 해나면 80이거든. 80인데 아버지는 말 한마디도 안 해봤신데 아버지의 넌안에 아주 주승게.
아버지 얼굴도 모르는 딸은 유해로나마 상봉할 수 있게 됐다며 감격을 감추지 못합니다.
많이 그립고 보고 싶고 목 놓아 불러보고 싶은 아버지. 그래도 제가 살아있을 때 시신이라도 모시게 되어서 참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또 다른 학살지인 대전 골령골에서 희생된 3명과 2007년과 2009년 제주공항에서 발굴된 2명도 가족의 품에 안겼습니다. 자녀뿐 아니라 조카와 손자, 외손자 등 방계 유족까지 채혈에 참여한 덕분입니다. 옛 광주 형무소에서 발굴된 유해가 4.3 희생자라는 뉴스를 본 광주에 사는 손주도 채혈로 할아버지를 찾았습니다.
혹시나 하며 품어온 간절한 바람은 유골로 돌아오신 할아버지를 마주하며 비로소 멈추게 되었습니다.
유전자 대조 연구팀은 채혈에 대한 감사와 함께 지속적인 노력을 약속했습니다.
너무 늦어서 죄송하다는 말을, 그리고 아직 신원 확인하지 못한 분들, 그리고 애타게 찾는 유가족분들에게는 잊지 않고 좀 더 노력하겠다는 말을 드리며.
갈수록 유전자 감식 기법이 발전하고 있지만 대조 대상이 없으면 신원 확인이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발굴된 4.3 유해 426구 가운데 272구는 여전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안서연입니다.